198페이지에 있는 그래프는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게요.
네.
198페이지에 있는 그래프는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 거고요.
아, 이거요?
199페이지에는 익힘문제 1번부터 네,
네.
그리래요.
해볼 건데, 맞습니다. 원래 그래프 단원은 다 그림부터 시작합니다. 그것도 이제 기본 그래프 다 그렸으니까 변형된 그래프, 막 평행이동도 하고 그런 것을 그릴 겁니다.
네, 네, 네. 와.
Y는 2 sin 2x 빼기 3분의 2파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다 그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걸 좀 분리해서 봐보겠습니다. y는 일단은 2 sin x 생각해보죠.
2 곱하.
그 다음에 <clears throat> y는 sin 2x도 생각해봅시다.
네.
그 다음에 y는 sin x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이것도 생각을 해봅시다.
네.
이게 사실은 2로 묶으면은
X가
이렇게 되겠죠?
네.
네.
그러니까 자, y는 sin x 그래프 기준으로 네, 이 파란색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3분의 파이가
평행이동이겠죠? 별거 없으니까 네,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평행이동은 너무 쉬운 거니까. 자, 그럼 이 두 개는 평행이동은 아닐 거 아니야.
네.
자, 이 녹색 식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어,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y는 sin x 그래프 기준으로.
이 sin x가
기울.
네.
더 가파른데요?
네. y 값이 말 그대로 두 배가 되어 있습니다.
오,
그래서 원래 그래프를 선생님이 그려보겠습니다. 원래 그래프가 만약에 이 정도 그려볼까요? 대충 이 안에다 그려볼게요.
네. 네.
오, 미니.
이렇게 그려졌다면, 네. 이 sin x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오,
네.
네. 뿔마 2까지 가겠죠?
네.
자, 그럼 이제 얘도 뭐 그걸 안 쓰면 별거 없네요. 얘만 알면 되겠다. 얘는 어떻게 될까?
X 2니까.
EX니까. 이거는 두 배 얼마라고요?
자, 이걸 이해하는 가장 쉬운 방식은 그겁니다. 여기다가 파이를 넣잖아요?
네.
네,
그럼 2파이가 됩니다.
180.
30도.
한 바퀴가 다 나와버린다고.
아니, 320도. 네.
오케이?
네,
여기에 x에 0부터 이렇게 쭉 키우다가 파이까지 집어넣으면, x에 0부터 파이까지 집어넣으면 2x는 0부터 2파이가 다 나온다고.
네.
그러니까 여기가 파이잖아.
네.
여기서 그냥 다 나와버린다고 이렇게.
아, 짧아지겠네.
아, 오,
네. 이렇게 된다고.
어,
그래서 그 식 앞에 붙으면은 최대 최소가 달라져요. 그 다음에 x 앞에 붙으면은 주기가 달라지죠.
아,
이 두 가지가 핵심이고 특히 이 빨간색이 핵심입니다. 네, 둘 다 어떻게 해도 이해했으면 좋겠냐면 지금 이렇게만 이해해도 상관없지만 얘는 y 대신에 2분의 y가 된 것과 똑같은 거예요.
절반.
2를 넘기시면. 알겠어요? 그리고 이걸 생각해보자. Fx는 0의 근이 알파일 때 fx 플러스 1은 0의 근이 뭘까요?
2, 알파.
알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이죠.
어.
f2x는 0의 근이 뭘까요?
아, 2분의 알파.
2분의 알파죠.
네.
네, 이런 겁니다. 이게 이제 점의 이동과 도형 이동의 차이예요. 식이 플러스 1이 되면 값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점은. 네. 그러니까 식이 x값이 2배가 되면 오히려 절반이 되는 거지. 2x가 되면 x축 방향은 오히려 절반이 된다고.
네. 아, X축
아.
알겠어?
방향으로.
네.
근데 y 대신에 2분의 y 쓰면 오히려 2배가 돼버리는 거야. Y축 방향이.
아.
이해가 되니?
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아요. 이거는 이제 평행이동, 대칭이동이 아닌 확대 축소.
확대 축.
뭐 이동이라고 하기 그렇고 확대 축소 변환이어서 교육과정에 안 나오지만 알고 있으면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네.
네.
이렇게. 자, 그렇다면은 제가 여기다가 풀 버전식을 좀 쓸게요. 이것의 풀 버전식
풀 버전.
네.
y는 sin x의 풀 버전식 뭐냐면 일단은 네 AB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메가를 갖다 붙일게요.
A. 오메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P, 그 다음에 플러스 Q.
어? Q도 없네.
플러스 Q는 뭘 의미할 것 같아요?
위아래.
Y축 방향 평행이동.
어.
이 PQ는 평행이동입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는 최대 최소라는 주제하고 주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대답해 주시면 돼요.
네.
자, 일단 이것은 최대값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채택.
2.
2가 되겠죠.
응.
이 X축 방향 평행이동은 최대값이 안 변할 거 아니야, 그치?
네.
아.
근데 여기다 3을 더했어. 그럼 최대값이 얼마 돼요?
5.
오.
네, 이렇게 올라가 보니까.
오.
그러니까 여기서 최대 최소는 어떻게 된다면 최대값은 A 더하기 Q가 됩니다.
P가.
네.
아, A.
네, A 더하기 Q가 되는데 이걸 좀 있어 보이게 Q 더하기 A라고 쓸게요.
Q 더하기.
응? 응.
네. 근데 A가 음수일 수도 있어요.
어.
그죠?
네.
근데 마이너스 2가 곱해져도 2배 되는 건 마찬가지예요. 좀 뒤집히긴 하겠지만.
네.
네.
그래서 절대값 A를 더해 주셔야 돼요.
어.
절대값.
그 다음에 최소값은 어떻게 될까?
A.
저쪽에 쓰고 싶은데 카메라 앵글 벗어나서 그럼 Q-A가 될 겁니다.
응. 아.
그죠? 이게 Q배는 되는데, 아니 미안, 아니 Q만큼 올라갔으니까 A만큼 빼줬으면 뿔마 A 사이가 돼.
아.
뿔마 1 사이가 뿔마 A 사이가 된다고. 그게 그대로 Q만큼 올라가니까 더하기 Q는 똑같은데 이렇게 될 겁니다.
덜 됐다. 어.
이제 주기 봅시다. 주기가 원래 2파이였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뭐 오메가 배 하면은 주기는 확대돼 축소돼?
축소.
축소되지.
오메가
예, 그렇죠. 주기가 이렇게 됩니다. 주기가.
오. 오메가분의 2 파이.
그럼 이거 주기 얼마일까요?
1, 아니 파이.
1이죠.
1.
아, 파이. 그죠? 파이.
아, 맞다.
그러면 sin y는 sin 파이 x면 주기 어떻게 될까?
2.
2가 되는 거죠.
응.
그런 걸 하시면 되는 거야. 네, 그럼 다 됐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제 위아래는 크기가 2가 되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주기는 절반이 되게, 그 다음에 평행이동 요만큼 되게 그래프를 잘 그리면 됩니다. 너무 귀찮아라. 그걸 그리시면 되는데
오.
아, 그래야 하나?
어떻게 그리면 되느냐? 자, 제가 지금 원래 그래프 기준으로 좁게도 그리고 크게도 그렸는데 그렇게 그리는 게 아니고 이 그래프 그려볼게요.
네.
이렇게 그린 다음에 여기가 2라고 우기시면 돼요.
아.
아.
알겠어요? 이 그래프 그릴게요. 이렇게 그린 다음에 여기가 파이라고 우기시면 돼요.
아, 주기가 1이야?
어.
알겠어요? 네. 그럼 평행이동은 어떻게 하냐?
또 옮겨요.
대충 그린 다음에 여기가 원래 0이었잖아.
네.
근데 3분의 파이만큼 이동했잖아. 3분의 파이라고 우기고 y축을 대충 이
3분의 파이.
왜요?
정도에 그리면 되는 거야. 알겠어?
오.
그리고 대충 계속 이어지는 것처럼
오.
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뭐 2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 이렇게 쓰면 된다고.
편하겠다.
알겠죠?
네.
그 모든 걸 한 번에 하시면 돼요.
음.
네.
와.
그래서 그 모든 걸 한 번에 해서 제가 이걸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네. 한 번에 세 가지를 다 쳐야 해.
그렇죠.
고민과 사이가 가득한 그래프.
아, y축은 나중에 그려요. 평행이동 때문에. 대충 그립니다. 계속 뭐 이어지는 것처럼 난 계속 그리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원점인 지점이 3분의 파이가 돼야 돼요. 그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그것도 이제 한 번에 하는 게 평행이동은 한 번에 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일단은 뭐 처음에 y축 그냥 그려버려. 그리고 여기가 얼마라고 하면 돼? 여기는 2라고 하면 되고 여기는 얼마? 여기 파이라고 하면 되잖아.
파이.
그치?
오.
여기가 2분의 파이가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리고 y축을 슬 지워.
오.
슬쩍.
여기에다가 3분의 파이를 더해. 여긴 0이었으니까 3분의 파이가 되고 여기도 3분의 파이를 그냥 더해.
아,
여기 3분의 파이를 그냥 더해. 이렇게. 그럼 이제 y축을 대충 이 정도에 좀 멀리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지.
어.
이제 만약 y축을 평행이동까지 하면은 x축도 슬 지워 그냥. x축을 더 아래다가 깔아.
다시 그려야 돼.
그리고 이제 여기가 1 되겠지.
네.
3만큼 올랐으니까 여기가 이제 5가 되고 뭐 그렇게 사기치면 되는 거야.
네.
음.
우와. 엄청난 사기.
그럼 이제 코사인 그래프 같은 경우는
아, 사인했구나.
어. 이.
x로 묶을게 이렇게.
네.
마이, 아니, 아니, 마이.
코사인 그래프는 원래 한 바퀴를 그리면은 이런 느낌이야. 나중에 많이 그리다 보면 이제 그 한 바퀴만 그리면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이제 여기가 2파이가 파이라고 우겨. 요거 때문에 위아래는 1이라고 그냥 뿔말이라고 생각해.
웃겨요.
아, 이것도 똑같구나.
안 됐으니까, 그지? 그 다음에 이제 파이만큼 이동했잖아?
네.
그럼 이제 여기가 0이 아니고 파이고 여기가 2파이라고 해버리는 거야.
네.
근데 어차피 근데 생각해보면은 이게 또 앞에 그려지면
영이.
여기가 0이겠는데? 그지?
어?
주기가 파이인데 파이마다 반복되는데 파이만큼 움직이면은 티가 안 나.
똑같아요.
음.
알겠어?
네.
그러니까 그래프가 사실 똑같아지는 거지.
음.
그러니까 아, 앞불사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군 하면서 <laughs> 다시 y축 회복시키고 여기 원점이라고 이렇게 해버리고 그 다음에 1만큼 내려.
아뿔싸. 아,
1만큼 내리면서 x축을 올리면 돼. 1만큼.
요. 아니,
음.
그래서 여기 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아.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탄젠트 그래프 그려봅시다.
탄젠트도.
아이고, 그래프.
탄젠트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네.
우겨요?
좀 이런 느낌이에요.
네.
한 바퀴 사이에서.
저기 있어요.
이거 이제 좀 연습하시면 앞에 개념도 읽으시고 보기 문제 같은 것도 풀어보시고 아니면 여러분 날선 유형이 있으니까 그런 곳에 그래프 그리는 연습하게 되어 있거든. 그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네.
날선 유형 숙제를 수학쌤이 안 내주시겠구나.
네.
선생님이 그걸 좀 추가해서 내줘야겠네요.
네.
네.
자, 그래서 y는 탄젠트 3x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면은 만약에 y는 3 탄젠트 x 이렇다면은 그래프를 3배 해야 돼요. 근데 이게 3배가 늘어난 것을 누가 눈치를 채겠냐고, 그죠?
네.
네.
그냥 세 배 다 우기면 돼. 여기는 뭐 할 것도 없이.
아, 네.
이런 게 만약에 있다면. 여기 이제 그런 게 없지만.
와우, 이겨요.
얘는 이제 탄젠트 원래 주기가 얼마지?
1, 아, 8.
파이.
파이지. 그러니까 3분의 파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오.
민창이 기억력 짱이다. 오늘 처음 배웠잖아, 그지?
응.
자, 그러니까 여기가 0이고 여기가 파이야. 여기가 이제 반복되는 거야, 지금.
네.
네.
그게 아니고 3분의 파이 이렇게 쓰는 거야. 여기가 2파이고 3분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1 올라갔잖아.
네.
그럼 1 내려 그냥.
어, <laughs>
아유.
그럼 여기가 1이라고 우겨 그냥.
파이.
우겨요. 여기 1이에요.
하면 되는 거야. 좋아. 그 다음에 2번을 보자.
아,
익힘문제 2번.
응, 이게 문제야?
응.
응.
선생님, 근데 물어볼 게 있는데요.
응.
이거 만약에 책에다 풀잖아요.
응.
그럼 마플 개념 익힘 문제는 어떻게 다시 풀어요?
응, 말이야?
그냥 뭐 해설 안 보고 풀면 되지.
아, 옆에다.
네, 옆에다가 그냥 푸세요.
네.
자, 그 다음에 y는 a sin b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플러스 c 이렇게 식을 주고, 그 다음에 질문이 최대값이 2고 최소값이 0이고 주기는 파이라고,
파이.
그리고 ABC를 구하라고 했어.
네.
A 양수, B 양수 이렇게. 그럼 이제 생각해 봅시다. 아, 일단은 0하고 2를 가지고 뭘 알 수 있냐면은 그 간격이 얼마예요?
2,
2죠. 그죠? 원래 간격이 2잖아요.
2.
그죠?
아, 똑같네요.
그러니까 A는 1인 걸 알 수 있어요. 물론 마이너스 1일 수도 있는데 A가 양수가 돼 있어서. 그다음 C는 얼마인 걸 알 수 있어요? 마일 뿔 1에서 1만큼 올라갔잖아.
1만큼.
0, 2로. 그러니까 1이겠죠. 그죠? 네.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기는 B가 얼마였지 파이가 되는 거야?
주기. 2.
예.
2.
근데 사실 마이너스 2여도 네, 되는데 B 양수라고 나와 있어서.
되는. 양수.
그러니까 이 조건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어.
네.
네. 자, 익힘문제 3번.
선생님, 그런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파이 아니에요?
응?
주기는 음수를 얘기할 필요가 없어.
응.
2마다 반복되면 마이너스 2마다 반복된다고 뭐, 예, 그죠?
아, 맞다. 똑같아요.
네. 익힘문제 3번. 이제 거기 그래프를 보고 이제 판단하는데,
음.
2,
B,
일단 뭘 제일 쉽게 알 수 있겠어요?
9.
A,
A가 3인 걸 바로 알 수 있겠죠?
네.
네.
물론 마이너스 3일 수도 있지만 A가 양수라고 나와 있어요.
양수.
예, A는 3이고. 그 다음에 주기도 알 수 있죠.
네.
주기는 같은 지점을 찾으면 돼요. 그럼 어떤 값과 어떤 값을 확인하면 돼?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6분의 파이하고
파이,
6분의
6분의
6분의 5 파이.
파이.
5파이 얼마 차이 나는 거야?
파이.
그치, 파이 차이 나지. 주기가 파이니까 b는 얼마겠어?
2.
그치?
2.
마이너스 1일 수도 있지만 양수하고 있으니까.
2.
그 다음에 그렇다면은 이제 그 평행이동을 했을 텐데, 야, 이건 계속해서 반복되니까 만약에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있다면 한 주기, 그러니까 파이만큼 이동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사실은 101파이만큼 이동했을 수도 있지 사실은.
아, 아 여기 파이가.
그죠? 그래서 여기 C의 범위가 주어진 거야.
네.
너무 반복되니까 평행이동을 정확히 하려면 이제 범위를 제한해야 돼. 그렇다면 이제 그 각이 좁으니까 원래 원점이었을 때가 어디였을 거라고 생각하면 좋겠어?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지점 이라면 좋겠지, 그치?
네.
네.
그럼 이건 얼만큼 평행이동하면 마이너스 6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네.
그러니까 그치, 2x 플러스 6분의 파이 이런 식의 식이 되면 된다고.
6분의, 네.
그래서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
네, 3분의 파이가 되는 C가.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
자, 마지막 문제 6-4번.
아니, 선생님, 끝난 거 아니지요? 이거?
뭐가?
네? 아니, 끝난 거 아니에요. 뒤에 남아있어요.
오, 다행이다.
네.
뭔 소리야?
이건 다 하면 터프까지 다 풀어야 되잖아.
아.
<laughs>
자, 이제 보시면은 그래프가 뭐 파이 같은 게 있는 게 아니고 뭐 3하고 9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봅시다.
음.
뭐 선 하나 그어놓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9라고 나와 있고
파이랑 9예요?
네.
그래프식은 y는 a sin bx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형의 넓이가 48루트 2라고 하는 걸 보면은 가로 길이는 지금 6인 걸 알잖아요.
네.
그러니까 높이가 얼마인 걸 알 수 있냐면은 3루트 2인 걸, 아니
8
3, 네.
8루트 2인가요?
네.
네, 높이가 8루트 2인 걸 알 수 있어요.
오.
그죠? 네. 이걸 가지고 이제 A, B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네.
그렇다면 <clears throat> 구해봅시다.
네.
그럼 그걸 어떻게 하냐? 일단은 주기를 좀 아셔야 돼요. 주기를. 주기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가운데 지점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저, 이 평균?
그냥 6,
네, 삼각형의 평균으로. 얼마예요?
6,
6,
예, 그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게
1.5,
그쵸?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으니까 여기 한 주기 여기가 값이 얼마인 거 알 수 있어요?
7.5.
7, 응?
그러냐?
아닌가?
2, 2, 2, 2, 8라고 할
아,
8.
수 있죠. 아, 주기가 8인 거예요.
네. 오.
오.
그래서 B는 얼마겠어요?
8. 아니, 어,
아, 오메가 B분의 2파이가 8이 되면 된다.
어,
이렇게 그냥 생각해. 그럼 두 개 잘 바꾸면 되죠.
4분의 파이.
4분의 1 파이.
네, 4분의 파이인 거예요, B가.
어.
물론 뭐 마이너스 4분의 8일 수도 있겠지만 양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양수.
자, 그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냐면 <clears throat> 여기가 3이잖아.
네.
여기가 2일 텐데. 그지?
네.
여기는 4일 거고. 그럼 딱 가운데잖아.
네.
여기는 1이겠지, 1. 그럼 원래 여기가 90도잖아.
네.
네.
그럼 1은 뭐에 해당하는 거였어? 45도에 해당했지.
45도. 네.
45도일 때 원래 사인 값이 얼마 나야 돼?
2분의 루트 오,
그치, 2분의 루트 2가 나와야 되지.
네.
맞았다.
근데 값이 몇 배가 됐어?
네 배.
4배.
어? 16배 됐지.
6배.
아, 2분의 루트 2구나.
그쵸?
<laughs> 네.
그러니까 A가 16인 거야.
오. 음.
무슨 말인지 알겠니?
16배
네.
네.
됐으니까. 이것도.
이게 세로부터 볼 수가 없어. 너네들이 팔로티를 처음에 바로 사용할 수가 없어.
네.
이 3이 이 주기에서 몇 번째 칸쯤 되는지를 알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가로 방향을 먼저 분석해야 돼.
음.
이 주기가 8인 걸 알고, 8분의 1이 45도쯤 되는 걸 알고, 거기에 해당하는 값에 대한 거니까 사인 45도 하고 매치를 시켜서 몇 배 된지 그런 식으로 확인을 해야 된다고.
네. 오. 음.